네, 유튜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록발자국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함께 보고 싶은 동영상은요, 여행의 추억 경기도 가평편입니다. 사실 가평은 제가 태어나고 자란 제 고향 마을입니다. 산지가 전체의 80% 이상을 차지하고요, 나머지 한 20% 정도만 평지, 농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전통적인 산촌 마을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주로 산에서 뛰어놀면서 자랐습니다. 유명한 높은 산들도 많고요. 그래서 그런지 수도권에 거주하는 그 주민들이 휴양지, 그 다음에 피서지 이런 데로 골라서 가평을 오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수도권에 오래 거주하신 분들 치고 가평에 대한 추억이 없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물며 그곳이 고향인 저로서는 어릴 적 추억이 수도 없이 묻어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 친구들을 데리고 제 고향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제 고향 가평의 유명한 여행지를 대여섯 곳 이렇게 둘러보는 형식으로 제작된 여행 다큐멘터리인데요. 사실 좀 15년, 16년 전쯤의 그림이라 좀 진부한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행이라는 것이 추억을 남기러 가는 것이고, 그런 측면에서 볼 때 15년, 16년 전의 추억, 참 좋은 추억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저하고 같이 경기도 가평으로 떠나보시죠. 애써 찾아 나선 깊은 계곡엔 물소리 낭낭하고 새 아침을 맞은 수목원엔 봄볕이 청아하다.
이런 명소 같으면은 이거는 차라리 알려주지 않는 게 낫겠어.
억새밭을 넘어 옛 문인의 채취가 은은하고
거꾸로인가?
청평호 배전에는 초록바람이 부딪힌다. 거기 북한강을 품은 명산 계곡의 산촌 가평이 있다. 경춘선의 한 기차역에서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사람들은
잘 지냈어?
가평에서 태어나고 자란 고등학교 동기동창들입니다. 오랜만에 고향길 추억여행에 나선 친구들은 아침고요수목원과 월사 이정구 선생의 집, 명지산 계곡과 현등사, 그리고 청평호반을 차례로 돌아볼 계획입니다.
약재비 분업 초기에는
경기도 가평은 한반도 정중앙에 위치한 산촌으로 군 전체 면적의 80% 정도가 산악지대입니다. 때문에 산이 높고 물이 맑기로 유명한 고장이지요.
근데 선주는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여행팀이 가장 먼저 찾아간 곳은 가평군 중서부에 있는 축령산 기슭. 그 아래 아담하고 정갈한 정원이 하나 있는데 바로 아침고요수목원입니다. 산 아래 펑퍼짐한 언덕을 다듬고 나무와 꽃을 심은 뒤 그 곁에 오솔길을 내고 잔디밭을 만든 큼지막한 정원입니다. 10만 평에 달하는 널찍한 언덕에 모두 19개의 주제정원이 꾸며져 있고 소나무와 야생화 등 3천여 종의 식물들이 여행팀을 맞이합니다. 분재정원을 지나 식물 판매장에는 봄꽃들이 해맑은 얼굴로 주인을 기다립니다.
아,
고향집 앞마당 같은 작은 언덕을 넘어서면 이번엔 아담한 나무다리가 길손을 반기는데 그 길목에는 버들강아지가 활짝 폈습니다. 언덕에 홀로 선 소나무, 그 가지 끝엔 봄바람이 스며듭니다.
정성이 보이는 것 같아. 하나하나 아주 손길이 안 묻는 데가 없는 것 같아. 멋있어.
아직은 겨울빛이 남아있지만 침엽수 정원에도 봄볕이 가득한데 동창들은 산책로를 따라 아침 광장에 갑니다. 아침 광장의 소나무는 푸른 잎을 반짝이며 일광욕을 즐깁니다. 이선주 씨와 권태국 씨가 계곡을 따라 넉넉한 산책을 즐기는데
건설 경기는 어떠냐?
이 정도로 지금 건설 경기 회복 안 되면은 실업자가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날 것 같아.
글쎄 말이야, 큰일이네.
지방에는 아파트 분양도 제대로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야 지금 오리 소리야?
어디선가 귀에 익은 소리가 들립니다.
개구리? 개구리 지금 울 시기가 아닌데?
아니야, 지금이 딱이야. 그죠? 그럼 어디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맞습니다. 산개구리가 갈대밭 물웅덩이에 알을 잔뜩 낳아놨네요. 갈대숲이 우거진 가평천 상류에도 슬그머니 봄이 찾아왔습니다.
대한민국 땅에 이런 데가 있었단 말이야?
이거 억세다.
너무 갈대가 너무 좋다, 야.
아, 진짜 다. 어이구, 뭐야. 뭐야, 걸렸어. <laughs>
야, 이런 명소 같으면은 이거는 차라리 알려지지 않는 게 낫겠어?
억새밭이 널찍하게 자리 잡은 곳은 가평천 상류의 금개울유원지. 이름이 참 곱습니다.
요즘 이거 청소기를 많이 쓰는데 너 이걸 쓰려고?
아, 좋지.
묶어서 걸어놔 집에다.
이런 멋진 풍경을 그냥 지나칠 수는 없는 노릇.
야, 살이 빠졌잖아. 이거.
동창들은 갈대밭을 배경으로 추억의 사진을 한 장 남깁니다. 금개울 잔디밭을 뒤로 한 채 여행팀이 서둘러 가는 곳은 연안이씨의 종갓집입니다. 가평군 상면 태봉리에 있는 연안이씨 종갓집에는 월사집 목판이 보관돼 있는데 경기도가 유형문화재로 지정한 문화유산입니다. 장판 가게는 모두 1300여 개의 목판이 빼곡하게 보관돼 있습니다.
아, 요거 목재가 틀린 거 이거?
이런 건 예전 거 그대로예요.
아, 근데 이쪽에 거 여기는 그 새김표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목판의 주인공은 조선 선조 때 정승을 지냈던 월사 이정구 선생.
어휴, 묵직하겠는데요?
조선 중기 장유와 이식, 신흠 등과 함께 4대 문장가로 필명을 날렸던 사람입니다.
이 뒷면에도 있네요.
그런데 13대예요.
아, 13대에서.
아, 13대손이란 말씀이시죠?
13대죠.
네, 네.
예.
이게 몇백 년 된 거네요.
그러면 한 400년 됐어요.
보존이 잘 돼 있네.
네.
문집을 출판하기 위해 목판을 만든 사람은 이정구 선생의 손자인 이익상 씨. 지금으로부터 320년 전인 숙종 때 사람입니다. 월사 선생의 문집 68권은 모두 815개 목판으로 새겼는데 지금 남아있는 것 가운데 조선 숙종 때 판각된 것은 600여 개뿐입니다.
아니, 무슨 내용이라니까 저기 저 설명서에 없었어?
이거 팔만대장보다 더 잘 판 것 같은데요?
이 목판이 뭐 몇 개도 아니고, 야, 이게 뭐, 응?
대단한데.
아버지가
<laughs>
형님 이름 뭐냐 그래서 아 조문현이라 그랬더니 하는 소리.
여행팀이 경춘국도를 따라 가평읍에 접어들 즈음 어느새 날은 저물고 거리에는 가로등이 켜졌습니다.
야, 이 물을 컵을 갖다 써.
잠시 후 여행팀은 북한 강변의 허름한 음식점에 마주 앉았습니다.
야생이야, 쏘가리는.
자연산.
쏘가리는 이거 양식 아직 못 하잖아.
쏘가리는 아직 양식해낼 소리 못 들었어요.
쏘가리 매운탕으로 정평이 나 있는 음식점. 집주인 역시 고등학교 동기동창입니다.
좋은데 어디고 왔어?
나한테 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한테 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먹는구나.
010에
반가운 얼굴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고 음식점 주인은 친구들을 위해 쏘가리 매운탕을 푸짐하게 끓여냅니다.
010. 맛있는 걸 잘.
음식점을 가득 메운 매운탕 냄새는 친구들의 얼굴을 벌써부터 벌겋게 달굽니다.
교수초면에 어디 가서 뭐 그러기도 있고, 어?
어디 가서 살 거야?
하여튼 아까 이제 정극인의
의사 처방 있어야 돼.
고향 마을에서 반가운 친구들과 오랜만에 함께한 저녁은 얼큰하게 깊어갑니다.
30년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 한 소절을 제가 읊었습니다. 읊다가 생각이 갑자기 나가지고.
다음번에 건배할 기회를 위하여!
다음 날 아침 여행팀이 일찌감치 산책에 나선 마을은 가평군 북면 적목리 가림마을. 정목리는 왜 적목리가 된 건가요?
정목리야 뭐 이 정목이 통틀어서 정목리인데 정목리는 뭐 옛날에 뭐 그 정목나무 주목.
주목, 예.
예, 그것 때문에 그 주목이나 정목이나 붉을 적자 붉을 주자나 그래갖고 나무 뭉쳐 써서 적목리 그 명을 따라갖고 지금 적목리로 지은 거예요.
아, 내 예상이 맞았네. 예. 같은 뜻이. 예.
그런 거.
주목나무가 많아서 적목리다.
예, 예, 주목나무가 많아서 정목리.
적목리로 불렸다. 그 말씀이네요.
지금도 주목나무가 많이 있나요?
지금도 많이 있는데 옛날처럼 많이 없어요. 하도.
한때는 30여 가구에 120여 명이 살았던 마을이지만 지금은 그 대부분이 빈집입니다. 그 중에 하나 이선주 씨가 찾아 들어간 곳은 송판으로 벽을 두른 슬레이트 집.
어디?
이미 3년 전에 주인이 마을을 떠난 빈집입니다. 그 뭔지 기억나요? 지금 만지고 있는 거?
아, 이게 저 여물통이죠, 여물통. 시골 농가마다 꼭 소를 한두 마리씩 키워서 농사 지을 때 이제 밭갈이도 하고, 그리고 농가의 주 소득원으로서 큰 역할을 했었는데 지금은 전부 빈집이 돼버리고.
망가진 문풍지가 산촌 마을의 속내를 드러냅니다.
옛날 저기 펌프가 다 있네.
여행팀은 마을 텃밭에서 낯익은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나올 거 같아? <laughs>
나오긴 몰라와.
아니 이것도 이렇게 내가 펌프
물을 부으면 또 모르지.
네, 펌프입니다.
해줄게.
30년대 뭘 먹고 그래. 이렇게 되고 먹어봤지, 이렇게.
응.
이렇게 되고 먹다 물이 확 나가지고 엄청 먹은 적도 있고 그래.
아니 이렇게 뭐 아예 아버님이 그런다고 이렇게 하면 너 이렇게 대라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해 등하고 쭉 이렇게 등
한때는 온 동네 우물에서 두레박을 갈아치우며 마을 사람들의 인기를 독차지했었지만 펌프도 이젠 세월의 덮개를 뒤집어 쓴 채 텃밭을 혼자 지키고 있습니다.
쏴 올리지.
또 안테나.
여행팀은 마을 사람들을 따라 명지산 계곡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38선 근처 가평의 최북단 도마치 고개가 올려다 보이는 곳인데요. 여행팀이 산 넘고 물 건너 애써 명지산 계곡을 찾아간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럼 저런 나무는 안 나오고 이런 나무만 나오는 건가?
볼록볼록한 게. 이게 고로쇠 나무야, 이게.
원래 나무 이름이 고로쇠인가요?
고로쇠 나무. 그렇지.
원래가?
나무 이름이지.
고로쇠 나무.
높은 산이 많은 가평에서는 고로쇠 나무가 자주 눈에 띕니다.
고향이 여기시죠?
특히 바위돌이 많은 명지산 동쪽 기슭의 고로쇠 나무는 적목리 사람들의 효자나무입니다. 건강에 좋다는 고로쇠 물을 한 말씩 토해내기 때문입니다.
이걸 빼가지고 하늘처럼만 하면 됩니다. 이걸 뚫는 걸 해야 되나?
그렇지.
고로쇠 채취 작업은 나무 밑동에 작은 구멍을 뚫고 호수를 끼우는 것으로 끝납니다.
채취하는 사람들은 아무나도 되는 거 아니잖아요.
아무나 안 되죠. 여기 마을 여기 정문이 그래도 거주하고.
그거 누가 해주는 거야? 군에서?
이거요?
예.
아니, 우리 자체적으로 하죠.
자체적으로?
예. 이걸 이렇게 딱 이렇게 대각선으로 놓아가지고 딱 돌려야 돼. 이렇게. 그래야 이게 안 빠집니다. 아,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나무 하나에서는 하루에 얼마나 나와요?
그래서 나무마다 이게 뭐 틀리는데 차이가 있는데 좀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지름 뭐 가슴 높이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뭐 한 자 정도 된다면은 한 말 정도.
차이가 있겠지요. 예.
하루에?
하루에요.
아니요. 전체적인 자기가 예.
전체, 그러니까 한 절기에.
몸통에 구멍을 내고 수액을 훔쳐가는 인간들이 미울 법도 하지만 나무는 아낌없이 달착지근한 물을 사람들에게 선사합니다.
이 사방에 나무를 다 연결해서 이렇게 한 줄 내리는 거예요.
아, 여기요?
네.
아, 우리 저,
이런 것도 먹고서 가는 건 괜찮아요.
예.
뚜껑을 집어 던지고
이게 비가 오면 다 녹아.
맛이 어때요?
글쎄, 약간 달짝지근한 게, 뭐라 그럴까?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런 맛이지요.
약품 처리해요.
예.
다행히도 고로쇠나무는 뚫렸던 껍질을 한 해 만에 복원시킨답니다.
구멍하고 다 아물어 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구멍은 이건 작년에 채취했던 구멍인가 보죠?
네, 그 먼저.
아, 예.
고로쇠물을 채취하고 돌아온 여행팀에게 마을 사람들은 잔치국수를 끓여내왔습니다.
형님, 이게 잔치국수 먹잖아요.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럼요.
큰 일에는 국수가 제격이지.
적목리에서 남쪽으로 4km 정도 내려오면 큼지막한 숯가마가 길가에 있습니다. 여행팀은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합니다.
아, 미치겠다.
명지산 숯가마는 찜질방으로도 유명한데 고로쇠물과 잔치국수로 배를 채웠으니 잠시 쉬어가는 것도 괜찮겠죠?
들어갔어, 석현이?
여행팀이 찾아 들어간 빈 숯가마 옆에서는 산나무 등걸들이 숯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완전 몸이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어우, 나오니까 시원하긴 하네.
새로 바른 거. 숯가마에서 나와 여행팀이 거슬러 오르는 계곡은 가평군 하면에 있는 운악산, 그 중턱에 현등사가 있습니다. 신라 법흥왕 때 처음으로 지은 뒤 5차례에 걸쳐 다시 지었다는 유서 깊은 절입니다. 3층 석탑과 수월 관음도 등 소장문화재도 15점이나 되는 현등사에는 사시사철 등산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 옛날 신라말 법흥왕 때부터 왕명으로다가 절을 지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이제 5번을 중건창을 했다고 그러는데 지금 여기 이 가람은 영조 임금 때 지신 거고.
현등사는 아미타불을 모신 극락전을 주법당으로 삼았는데 조선 태종 때 지어진 건물을 영조 때 보수하고 순조 때에 전면 개축했다고 합니다.
지장도량은 이게 이 현등사가 문헌에 의해서 보면은 왕명으로다가 지은 절이기 때문에 왕의 원당입니다.
절에는 따로 칠성각을 두어 토착불교의 명맥을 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칠성은 이제 명가, 복, 자식, 재수, 그냥 글자 그대로 북두칠성 7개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칠성각에는 조선시대 말 궁녀들이 공양했다는 산신도가 여행팀의 눈길을 끕니다.
칠성. 유일하게 딴 건 다 문화재가 있는데 산신도만큼 문화재가 없습니다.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산신
현등사 앞마당에도 숱한 얘기거리를 지닌 명물이 하나 있습니다.
유일하게 5층 석탑인데 6.25 때 이제 분실돼가지고 3층 석탑으로 남아 있는데 여기서 부처님 사리함을 도난당했습니다.
그게, 야, 그게.
예, 이거를 그래서 그거를 사실 사찰 측에서는 찾고 싶어 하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거?
그거 지금 우리 스님이 반환 청구 지금 소송 중에 있습니다.
탑신과 사리를 도난당하긴 했지만 현등사 3층 석탑은 경기도가 지정한 유형문화재입니다.
별말이 다 있긴 한데.
현등사 지진탑과 봉선사에서 만든 동종도 이 절이 자랑하는 보물이지요. 여행팀이 가평여행의 마무리 장소로 선택한 곳은 청평호. 1940년대 초 청평댐이 준공되면서 만들어진 인공호수입니다. 만수시에는 그 면적이 580만 평에 달한다고 하지요.
아, 요즘 계속 운행하고 있어요. 11시에 하고 오후 3시에 하고 2회.
근데 그 성업 하시는 게 6, 7월 달에 돼요.
한 6, 7월 정도 돼야 돼요.
잠시 후 청평호 유람에 나선 동기동창들. 유람선은 물살을 가르며 북한강을 거슬러 오르고 강바람은 어느새 여행팀의 가슴속을 파고듭니다. 선상에서 우정을 나눠 마시는 친구들 사이를 지나 석양은 호반을 빨갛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이 유람하는 곳을 이거 한번 뭐 맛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지.
부지런히도 못하지.
친구들이랑 한 번 더 한번 오고 싶은 곳인 것 같아. 어? 한 번 더 와보자고.
고향은 언제나 제자리에 있다. 길동무가 있어 행복했던 여행. 고향 언덕에 또 한 폭의 그리운 추억을 심었다.